네, 국민대학교, 네, 올해가 33회네요. 네, 오래됐습니다. 33회 국민대학교 총장배 전국, 대학 아마추어 농구대회 4강전입니다. 이게 지금 인천대가 어제랑 오늘이랑 똑같이 지금 우승 후보끼리 계속 격돌하고 있거든요. 아, 잘 끊었어요. 지금 여기 이인규 선수 저건데요. 계속 지금 이인규 선수가 그 어깨 쪽에, 이인규 아닌가요?
이인규 아니에요, 이인규 아니에요. 정건.
정건이군요. 이인규 안 나왔나요?
아니요, 18번 지금.
저거네요. 계속 어깨 쪽에 통증을 호소하고 있던데 지금 명지대 돌핀스 계속 지금 저겁니다. 점수가 지금 6대1로 명지대 돌핀스가 앞서 있고요. 앞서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인천대 작전 타임입니다. 네, 심판에는 네, 여기 뚱땡이 심판, 박경국 심판, 더 뚱땡이 심판, 네, 장동현 심판. 엉덩이가 그냥 듬직해요, 그냥 그죠? 자, 좀 더 좀 위험하긴 한데 정건 괜찮나 보겠어요. 보겠습니다. 정건 선수도 저도 좀 영리하게 올라가야 돼요. 저러다 다친 선수 진짜 많습니다. 그죠?
근데 왜
상당히 거칠게 파울한 건 아니었거든요. 자기가 좀 갖다 받고 충격파 날라갔기 때문에.
한태원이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상하다. 장태원이 안 왔네요? 왔는데? 왜 안 뛰지?
한태원이라고.
아, 장태원. 인천에는 지금 여기 4번 볼 장태원이 지금 빠져 있어요.
1번도 없어, 1번.
한태원이 안 왔네요? 아, 저기 있네요. 왜 안 뛰지? 다쳤나? 인천대는 주전 1번하고 4번이 아예 안 뛰고 있습니다. 아니, 저걸 내버려뒀으면은 인천대 볼이에요. 저걸. 아, 정강훈 지금 왜 안 뛰죠? 한태원하고 아예 안 뛰고 있는데?
명지대가 더 잘하는 것 같아요. 명지대가 더 잘해요.
인천대가 지금 주전 1번하고 4번이 빠져 있습니다. 5번이 빠져 있는 상태인데. 이 상태가 되면 지금 위태위태해요.
지금 주전이 다 안 나온 거죠?
아, 얘는 왜 안 나와?
예.
인천대.
술 먹나 보는데?
네, 어제 술 먹은 것 같다는데, 네, 지금 제정신 아니네요.
원숙이 못 깰 것 같은데.
근데 뭐 주전 한태원이나 얘네가 들어가서 모르겠는데 지금 이 상태에서는 깨기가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아, 발바닥 가려운 거 있어요.
진짜 술 덜 깬 것 같긴 하고 다들.
제정신 아닌 거죠. 뭐 술 먹고 왔다는데 여기서 지게 되면 자업자득입니다.
인천 쪽 소식통에 의하면 이제
아, 이거는 뭐 김민영 아쉬웠고요. 박도영 지금 진통제 맞고 뛰고 있다 하더라고요. 저기 진통 주사를 맞고 있다 하더라고요. 갈비뼈 쪽에 금이가 있어서.
명지대 5번 파울 하나.
근데 어떤 선수는 저기 진통제 맞고 뛰고 있고 어떤 선수는 어제 전날 술 떡이 돼서 와서 이 경기 지게 되면 그 책임 누가 질 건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어떤 선수는 자기 건강에 안 좋은 진통제 주사 맞고 뛰고 있고 어떤 선수는 술 먹고 뻗어 있고. 제가 개인적으로 감독이면 진짜 구타 폭력과 6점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러네요.
만약에 진짜 술을 먹고서 저랬다면요. 술은 즐겁자고 먹는 거지 해치자고 먹는 건 아닙니다. 지금 1-3-1을 깨려면 two guard를 서야 되는데 지금 3명이 다 앞으로 나와 있거든요.
지금 세트로 바꿨는데?
세트를 바꿨는데 네, 이렇게 하면 깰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뭐 해법이 없습니다.
인천대 8번 파울 하나.
인천대가 이대로 꺾이는 것 같은데요. 이번 대회 우승팀 맞추기 게임에서 남자는 인천대, 여자는 이화여대였는데 이화여대 어제 꺾였고.
아, 이겼어야 되는데.
아, 돌아 나옵니다. 아, 어렵게 two shot 빼내네요. 지금 이해가 안 가는 게 지금 이 팀의 핵심들인 한태건, 여기 장태원이 전부 앉아있어요. 지금 경기는 엉망으로 지고 있는데 이 원인이 뭔지는 저도 모르겠네요. 네, 들어갔고요, 일부. 박두영은 지금 진통제 맞고 뛰고 있어요.
인천대 6번 1득점.
10번, 11번. 이 선수는 진통제 맞고 뛰고 있고 다른 선수들은 많이 진짜 술 먹었다면 실망입니다, 이 팀. 김민영 안 들어갔고요. 리바운드를 잡아줍니다. 아, 리바운드 가담이 안 돼요.
팔 떴을 것 같은데? 좋아.
안 들어갔고요. 문경이 잡아줍니다.
넣었다, 이거 넣었다.
아, 바스켓 넣었습니다.
인천대 8번 2득점.
이 두 선수 지금 뭐 하는 건가요, 지금?
명지대 8번 파울 하나. 명지대 다음부터 팀파울 정지입니다.
수비를 왜 쓰리투로 바꿨지?
뭐, 여기 작전 변화를 좀 다양하게 가져가야 된다고 생각했던 것도 같기도 하고.
애들이요?
아, 박두영 리바운드 다 잡았다가 그냥, 저게 오버히트 했어요.
굉장히 안 좋다.
공격력.
뛰고 있으니까 좀 정신없어요. 김민영, 기현구 탄력 상당히 좋은 선수인데요. 트래블링입니다. 아, 기현구.
더블 콜.
네. 한번 가서 궁금한데 인천에 왜 안 뛰고 있을까요? 저 두 선수. 진짜 술인가요?
아우.
아, 리바운드 잘합니다. 김영민 안 들어갔고요. 아, 네, 누가 봐도 우리도 파울 같아요. 오늘 여기 경기 지난 경기까지는 20이었는데 30으로 갔고요. 지금 올데드 하고 있습니다. 덕분에 제가 늦게 왔는데도 불구하고 이거 지금 1쿼터부터 찍을 수 있네요. 네.
저희가 타임을 양팀이 10개 다 썼어요.
네.
저희가 미친 짓 다 했거든요.
<laughs>
네, 덕분에 저는 저기 어느 정도 제대로 찍을 수 있는 것 같아요.
10개 다 썼어.
아침에 일하느라 바빠서 글 써였죠. 동영상 올렸죠. 학교 스포츠 클럽 리그 연락했죠. 연락하고 오니까 지금 이 시간입니다. 아침 6시부터 일했는데.
아, 나 아침 7시에 나왔는데, 아, 졌어, 씨.
네, 뭐 가슴이 아프지 않아요. 이미 16강에서 탈락한
아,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김민영 오늘 약간 집중력 떨어지는 모습인데요.
2층 영화관 있네. 영화나 보러 가야겠다. <laughs>
<laughs> 월차까지 내고 왔는데 에서 탈락해, 여기 16강에 탈락하다니 망하는
월차 하나, 월차 하나. <laughs>
<laughs> 두 개 날라가네.
뭐 끝나고 나랑 술이나 먹으러 가지. <laughs>
아, 나.
박재영, 아,
형님, 트래블링 좀 있었는데.
왜 이렇게 정신 못 차려?
아까 갈비뼈 타격이 있다니까.
아, 4대2였는데.
자, 장태원 들어갔고요.
전 더 당겨놓고 줬어야 되는데.
아니, 한태건 아직도 안 들어갔나요?
방금. 사이드에서 더 당겨놓고. 그래도 못 가겠다.
한태건은 왜 안 뛰고 있는 거죠? 이인규 잘했다. 아, 좀 이인규 선수가 저기 돌파나 속공에 상당히 괜찮은데 자유투 폼이나 슈팅 폼이 좀 아쉬운 게 있으면 보시면 이제 설명이 될 겁니다.
들릴 거야, 쟤는.
쟤는 왜 버피 테스트를 하죠?
아, 이상한데요?
<laughs> 쟤는 왜 버피 테스트를 하죠?
<laughs>
네, 안 들어갔고요. 문경이 잡아줍니다. 장강훈 들어가는데 안 될 것 같은데요.
아우, 빠르네.
아,
막 밀어버리고 붙이는구나?
네, 장강훈 선수 빠른데요. 아쉬운 게 세기가 좀 약하다는 거고요.
명지대 33번 파울 허세.
야투랑 패스가 좀 단순하다는 거고요. 저희가 궁금한 건 이 한태건이 왜 죽었다 깨어나도 안 들어가고 있냐는 겁니다. 서창현 이후 대학 동아리 최고의 포인트 가드로 꼽는 선수가 1쿼터를 쉬고 있다는 건 이거 뭘 뜻하는 거죠?
자신감일 수 있죠. <laughs>
자신감이 아니라 이게 좀 제정신 아닌 것 같은데요. 네.
인천대 윙권 2득점.
남자는 1쿼터 정도는 어떻게
네. 한번 1쿼터 끝나고 한번 벤치 가서 술 냄새 나나 안 나나 맡아보고 알겠어요. 그죠?
명지대 33번 파울, 파울 넷, 파울 넷.
18번 너무 열리기 시작했다. 아니, 오펜스 나왔어.
자, 2분 32초 남겨놓고 8대6으로 명지대가 앞선 가운데 명지대 작전타임입니다. 8대6으로 명지대가 2점 앞선 가운데 명지대 작전타임입니다.
공이 초반에 가져가는 건 너무 많이
좀 아쉬운 게 명지대도 지금 잘 안 돼요, 경기가.
명지대 타임아웃.
그러니까 아까 제가 들어왔을 때까지만 해도 분위기가 상당히 8대1이었나요? 그때 상당히 분위기가 괜찮았는데 이후에 5점 추격당하고 공격에서 김민영이 어이없는 미스, 그리고 이번 오펜스 파울 나오고 전체적으로 좀 분위기가 안 좋습니다. 인천대가 지금 한 팀만 안 나왔을 때 벌려야 되는데요.
여기 날씨.
오펜스도 초반에 활화산 같은 공격력이 사그라들었어요.
네. 되게 잘한 줄 알았어.
이게 턴오버가 안 나오고 공격을 몇 개 성공시켰으면 올라갔을 텐데 턴오버가 나와버리니까
턴오버, 어이없는 턴오버가 있어요.
몇 개
김민영이
라인 밟아버리고
잘했으면은 한 15대 1로 벌렸어.
그냥 라인 밟아버리고 손 나가 공에서 손 빠져버리고
이지시 몇 개 놓치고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이 부분이 좀 아쉽습니다.
완전 밀어내네.
그래야 대학교죠.
네. 인천대는 작년 에이스였던, 아니 명지대는 작년 에이스였던 이진영이 벤치를 보고 있네요.
아니, 김준성이네.
네, 김준성이랑 이진영이 같이 앉아있습니다. 아마 이진영이 선배일 거예요. 졸업했거든요.
나 배달 온 줄 알았어. 짜증나. 시킨 줄 알았어.
아, 속공 잘 나가나요? 아, 잘 뺐고요. 블락합니다. 아!
쟤 뭐야?
강태원 좋습니다. 최근에 많이 늘은 모습 보여줬는데요.
야, 인천에는 팔 길이 보고 못내, 애들? 왜 이렇게 다 팔이 길어, 애들이?
<laughs>
어?
옛날에 한 차례는 거기 딴 길이 보고 뽑았다는 사람이 있었어요. 최승 때문에.
명지대 2번 2점.
아, 자, 동점입니다.
실패 케이스. 대실패 케이스.
네, 최승은 진짜 대단했어요. 샤워할 때 뒤에서도 보였다는 전설의 선수가 하나 있어요.
다리 세 개?
자, 인규 미들슛입니다. 아, 들어갑니다.
아우.
명지대 18번 2점.
아, 이걸 컸어요.
들어갔어.
인규가 미들슛 꽂아주면.
안 돼. 홍성이 어때?
네, 좋았어요.
다시 1, 3, 1.
갑자기 또 오, 나이스.
문경인 잘 들어갔고요. 이 선수 뭔가요?
날리나요? 아, 날렸습니다.
날렸어요. 장태원. 아, 오늘 인천대 아까 장태원하고 아까 박두영이 다 잡은 리바운드로 갔다가 손에다 참기름 바른 것처럼 놓쳤거든요. 좀 아쉽죠.
지금 셋둘이고 지금 1, 2, 1, 3.
자, 셋둘 대 one three one 누가 이길 것인가? 네. 김민영 안 들어갔고요. 아, 리바운드 잡아줍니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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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야, 이거.
라인.
어이구.
아, 이 선수가 명지대 1번 이진우인가요? 이현우인가요? 번호가 알딸딸하게 돼 있어요. 1번, 3번인가?
3번이겠죠.
네, 이정훈입니다.
13번?
아, 3번 같아요. 3번 같아요. 이정훈 같은데, 아, 이름 안 좋은 이름이에요. 그죠? 아, 이런 이름을 안 붙여줘야 돼. 개명해야 돼, 이정훈.
안태원 나왔네요.
네.
아, 들어갑니다.
인천대 14번 이민정.
인천대 14번 임선균. 아, 끝에 균자가 있어도 이게 별로 좋은 이름은 아니에요. 이거 임선균 잘 넣어줬습니다.
됐죠?
이정원, 아, 이름이 안 좋은 거야.
아이고, 나이스.
이름을 개명해야 돼.
야,
아, 이거 아쉬워요.
잘 뛰기만 하는 거야, 이거.
그러니까 좀 아쉬운 게 이번에 하이퍼스에서 멈췄어야 됩니다.
멈추고 찔러줬어야
그래서 찔러줬어야 되는데, 아, 한태건 나오자마자 이거 뭔가요? 네, 한 심판은 사이드를, 한 심판은 지금 two shot을 외쳤거든요.
Two shot, two shot, two shot, two shot.
자, 뭐가 맞을까요?
Two shot이 맞아.
자, 두 심판 합의 봐야 될 것 같은데요.
Two shot.
인천대 1번 파울 하하나.
네, two shot으로 간 것 같죠?
한태건.
자, 길현규. 아, 키는 안 큰데 탄력이 장난 아니더라고요.
1번이요? 봤을 때는 시그널 하는 쪽 심판 골로 가는 걸로 원래.
83번.
네, 아, 근데 이 선수 탄력이 장난 아니에요.
시그널
철이면 two shot도 좋고 민승이 형은 사이드 좋으니까 철이가 시그널 했으니까.
근데 좀 아쉬운 게 키 대비 얼굴이 되게 커요. 문경인이랑 아주 극과 극입니다.
아니 그게 아니라
아, 아쉬운데요.
명지대 83번 1점.
자, 갑니다. 장강훈,
부른 사람이 시간 못 떠나서 그 부른 사람이 시그널 하는 거야.
문경인 1대1 안 돼. 돌려줘야 됩니다. 한태건 숨어서 뭐하죠? 야, 숨어서 자기 달라고 그래. 다리가 휘청휘청 되고 있어요. 다리가 멈춰있는데요. 아, 4강전 이 중요한 순간에 백차를 날리면 되게 쪽팔리죠?
알려줘.
네, 0대 0입니다. 경기 끝났습니다. 0대 0으로, 아니요, 0대 0이라 11대 10으로 명지대가 1점 앞선 가운데 1쿼터 종료됩니다.
알았어.